화이팅! 가자!
머리까지 왔으니까.
오케이.
안녕하세요, 형님들. 멸치가 삼척에 왔습니다. 예, 여기 보세요. 야, 이 바다. 어? 이 바다 한 번만 찍어주세요. 우리 형님들 바다 쫙 보이시라고. 쫙 바다입니다. 와, 이 바다에서 형님들과 함께 제가 조개구이 먹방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형님들 따! 라! 와! 아! 아, 죽인다! 조개구이. 와, 요거 보세요. 국물 떨어지는 거 육즙! 육즙! 초장에 딱 찍어서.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습니다. 와, 오늘 컨디션 좋다. 오늘 제가 이거 쌈 한번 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리비 쫙 올려놓고 휴가 못 가시는 우리 형님들, 이 멸치가 위로해드리겠습니다. 따! 라! 와! 아우! 맛있어요!
거길 왜 주물리냐?
더부룩해.
그게 왜 더부룩해지냐?
잘 못 씹었어, 형.
아니, 잘 못 씹어도.
내가 이가 잘 안 좋아, 형. 이가 내가. 나 어금니 임플란트 해야 된다니까?
아니, 임플란트는 아는데.
지금 치통 참고 온 거야, 형. 여기 삼척에.
알았어, 알았어.
형님들! 자, 제가 한번 멸치가 조개구이 한번 맛있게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맛있게 먹어드려야 되니까 맛있게 제가 한번 익혀보겠습니다. 자, 네. 보시면, 오!
그만 좀 올려라, 그만 좀.
익혀 먹어야지, 익혀서.
자리가 없는데 왜 계속 집어넣어?
내가 야만이냐? 어?
아니, 그러니까
야만 날고 먹어?
날개 아니라 적당히 올려서 딱 구워서 먹고.
지금 얹혔는데 배탈까지 나라고 나보고? 조개가 지금 하나도 익은 게 없잖아.
탔잖아, 지금.
이거 왜 탔어, 이거는?
네가 안 먹으니까 탔잖아. 먹었으면 탔겠냐? 재떨이냐 이게? Nope. 숫덩이야? 조개 구이야. 조개 숯불이 아니라. 좀 먹으면서 올려. 먹고 올리고 먹고 올리고.
알았어.
무슨 집 짓냐? 조개 집 지어?
알았다고.
하루 왼종일 올릴래? 이거 좀 걷어라. 이것도 탄다 진짜.
이게 빨리 타네.
그러니까 이게 해산물이니까 빨리 타니까.
형님! 멸치가 조개 먹방에 도전한다! 따! 라! 와!
좋다.
아! 아!
그걸 또 왜 쓸어대는 거냐.
안 내려가. 안 내려간다고. 자, 소화제 좀 사와봐봐요.
이 봐, 조개가 얼마 구웠으면 깨지잖아, 지금. 던지니까 깨져.
알았어, 먹을게.
어.
요거! 아, 가리비! 야, 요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뜨거, 뜨거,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튀었어, 튀었어?
어, 튀었어. 아우, 뜨거.
아, 미안해.
어.
미안해, 미안해. 고인 아니야.
어.
자, 요거! 아, 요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뜨거, 씨발.
뜨거, 뜨거.
나.
어, 조심해. 후 불어, 후. 그만 좀 불어라, 그만 좀.
뜨겁다고! 뜨거! 봐봐! 봐봐!
아, 차가워, 차가워.
뜨겁잖아! 예? 소화제. 뭐예요? 소화제. 아, 소화제. 아, 감사합니다.
얼마나 안 먹으면 사장님이 너 소화제 챙겨준다. 어?
자, 형님들! 자, 사장님이 제가 좀 아까부터 여기 올 때부터 좀 소화가 좀 안 됐어요. 소화제를 챙겨주셨습니다. 요거 먹고, 그러면 진짜 본격적으로 한번 가볼게. 좋아, 간다. 자, 형님들! 한번 제가 조개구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 라! 와! 아, 좆됐다. 배부르다.
아이, 진짜, 씨. 아, 뭘.
아, 소화제 때문에.
소화가 됐다며. 소화?
그 소화가 된다.
조개 쬐깐한 거 하나 먹었다고.
그게 얹혔잖아.
소화제 먹었잖아.
그 소화제 때문에 배가 부르다고.
에휴, 진짜. 그만 좀 뒤적거려라. 그만 좀 뒤적거려.
먹고 싶은 게 없어.
아니, 이 많은 거 중에 왜 먹고 싶은 게 없냐.
아, 땡기는 게 없다니까?
왜 땡기는 게 없어? 네가 먹은 게 없는데. 아침부터도 아무것도 안 먹었어. 살면서 뭐 먹고 싶은 거 없어?
아니, 형, 그럼 막 살면서 그러면은, 아, 나 이거 먹고 싶다. 막 이런 생각이 들어?
그거 안 드냐? 배고프면 들지.
별난 사람이네, 이거.
아니, 야, 여기 오신 분들도 지금 다 이거 먹고 싶어서 오셔서 오신 거야.
다 먹고 싶어서 왔다고?
먹고 싶어서 오지, 안 먹고 싶은데 여기 왜 오냐?
그냥 막 몇 명 먹고 싶어서 오신 거겠지.
아이,
이 분들 중에 한 분은 안 먹고 싶었는데 끌려온 거야. 어떻게 이 세상 다 먹고 싶은 것만 먹으면서 하냐?
너는 안 먹는다니까. 먹어야지.
먹어, 나도.
뭘 먹는데?
나 약 먹어, 약.
약은 음식이 아니잖아. 음식을 말해, 음식. 음식을 먹어야 살 거 아니야.
알았어. 내가 형님들한테 얘기할게. 형님들!
사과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사과 방송이냐.
다 하더만.
그 사람들은 뒷광고를 한 거고
그럼 우리도 뒷광고 해 그러면.
앞광고도 안 붙는데 무슨 뒷광고냐. 광고가 안 들어온다니까. 우리 먹방 채널이야. 먹방 채널인데 자꾸 소화제 이런 것만 들어온다니까. 병원. 아니 먹방이면 먹는 광고가 들어와야 되는데 우리는 병원 광고가 들어와. 대한민국 최초로 내시경 광고가 들어왔다니까. 네 속이 너무 궁금하대. 너 댓글도 안 보냐?
뭔 댓글?
너 구독자가 댓글에다 너 이번에도 안 먹으면 죽여버린대.
나를?
그래 그래.
나를? 누가? 누가? 누가?
아이디를 내가 어떻게 기억하냐 하나하나.
누가 날 죽인대?
대부분이 다 그래.
가만히 있었어 형은? 날 죽인다는데?
댓글에다 내가 뭐라고 그러냐. 죄송합니다라고 하지.
형님들! 중에 누가 나 죽인다 그랬어요?
에이 진짜 그걸
누구야? 누가 나 죽인다 그랬어요?
아 왜 그러냐.
내가 혼자 죽을 것 같아? 죽는데 따라와!
에이 진짜. 조개 껍데기만 지금 탄 거니까 안 탄 거 먹어.
알았어, 알았어. 따라와! 어!
왜 안 먹냐.
누가 죽인다는데 어떻게 먹어?
아 그 댓글이잖아.
입맛이 있겠냐? 어? 누가 나 죽인다는데 입맛이 있겠어?
네가 먹으면 그런 댓글도 안 달리겠지. 그 사람이 진짜 너 죽이겠냐? 너 할 거야 안 할 거야?
할게. 사과 할게. 사과 방송 하겠다고.
사과 방송 안 해도 된다고.
다 요즘 사과 방송 하더라니까요.
그거는 뒷광고를 해가지고 사과 방송을 하는 거고
그럼 맨 끝 광고 하자 그러면.
앞광고도 없다고. 광고가 안 들어온다고. 먹는 광고가.
있어봐, 있어봐. 야 광고야, 너 삼척으로 좀 와봐.
뭔 광고야.
얘가 광고야 이름이. 얘 김광고야. 내가 부를게.
안 해.
어디가? 어?
Nope.
구독,
구독자 없다고.
좋아요.
싫어요. 나 안 나오면 씨, 본전이 갔다.
아, 진짜 티키타카 안 맞아서 못해 먹겠네 진짜.
때려쳐 이씨.